안녕하십니까. 설재윤 성형외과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안면윤곽 수술을 받으실 때 단순히 어, 뼈만 넣기만을 바라시지는 않겠죠. 단순히 뼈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는 그냥 뼈가 어떻게 들어갔느냐에 상관없이 나는 광대뼈만 들어가면 좋다, 아니면 턱뼈만 잘라내면 좋다, 그런 뜻은 아니시겠죠. 어, 예를 든다면 어, 드럼통을 줄여라고 했더니 찌그러진 깡통을 만들어 놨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외관상 보는 모습이 찌그러진 깡통으로 보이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얼굴뼈도 광대뼈가 우리가 의학 상식에 맞는 수술이 돼 있지 않으면 언젠가는 불만을 얘기하게 돼 있습니다. 다만 수술 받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음, 그냥 부어 있으니까, 또는 붓기 빠지고 나면 어, 살이 어, 내 살이 되기 전까지 뭐 구축 현상이라든가 이런 어, 상처살 때문에 어, 잠시 덮어져서 어, 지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시간이 가면서 얼굴 뼈 그 모습이 점점 드러나게 되는데, 왜 시간차가 생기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얼굴에 수술 후에 나타나는 붓기가 빠져가야 되고, 또 수술 후에 붓기가 빠져나가고 나면 상처에 굳은 살, 단단한 거, 여러분들이 뭐 어디 상처가 생겼다든가 배를 수술했다든가 어느 부위를 수술하고 나면 그 수술 부위의 살이 어떻습니까? 약간 돌덩이라고 한다면 과장된 표현이지만 그 수술 부위, 부위의 상처살이 단단하지 않겠어요? 단단하고 또 거기가 약간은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렇죠? 하물며 얼굴에 수술을 했을 때 얼굴 살 속에서 그런 현상이 있을 때 그게 에, 시-, 어, 여러분들이 쉽게 바깥으로 느껴지지는 못하겠죠. 그렇지만 그런 살들이 그냥 어, 내 살처럼 부드럽게 싹 원, 원상태로 돌아오고, 그러면 어, 이제 뼈의 모양이 얼굴로 이렇게 얼굴형으로 드러나게 되죠. 따라서 이 안면윤곽 수술이라는 것은 뼈 수술의 개념에 맞는 수술을 해야 돼요. 그러면 뼈 수술의 개념이란 뭐냐? 첫째, 뼈는 반드시 붙어야 되는 거예요. 일부는 붙고 일부는 떨어져 있, 있어서요. 어, 그렇게 에, 돼 있는 경우를 그냥, 어, 어, 수술한 이후에, 어, 보고 나서 어, 이 정도면 괜찮아. 네가 연예인 할 것도 아닌데, 아, 연예인 하면 더 좋죠. 얼굴형이 예뻐서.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해버린다든가, 아니면 어, 여기는 좀 뭐 섬유질로 이렇게 붙어 있고 그러니까, 어, 뭐, 뭐 섬유성 유합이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뼈를 뒤집어서 이렇게 많이 본 경험이 있는 의사라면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뼈와 뼈 사이는 뼈가 연결돼 가지고 유합이 돼야지, 뼈와 뼈 사이에 섬유성 결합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세멘트와 세멘트 사이에 거푸집이 붙어 있는 거나 똑같은 거죠. 그게 힘을 제대로 받을 수 없는 거죠. 그러면 그게 당시에는 조심하니까 좀 지낼 수도 있겠지만, 그 조심이라는 게 항상 조심이나요? 어느 정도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면 어, 그런 조심하는 마음이 좀 둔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뭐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이때쯤 돼서 내가 이제 먹는 것도 마음대로 먹고 뭐 갈비도 찢어 먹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수술했던 부위 가서 좀 우리하니 찌릿하니 좀 어떻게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뭐, 뭐 좀 그 부분이 그런 음, 경우부터 시작해서 어, 뭐 아프다든가 아니면 그 주변에 이제 방사통이 이렇게 쫙 퍼지니까 머리가 아픈다든가 뭐 목 있는 데가 아프다든가 뭐 이런 뭐 눈 있는 데가 아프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게 되죠. 이런 것들이 결국 뭐냐, 뼈가 올바로 붙지 않았다는 그런 뼈 수술의 개념이 안 돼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씨티 자료를 보면서 제가, 어, 올바로 수술했을 때, 그 다음에 잘못된 수술했을 때 그거를, 어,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실제로 그렇게 벌어진 뼈를 이렇게 재수술하면서 벌려보면 어떤 상태인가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좌측과 우측을 보면은 여기서 뼈 수술의 개념이 다를 겁니다. 여기는 보면 자른 선 라인이 되게 한 시 방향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두 시나 세 시 방향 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 뼈를 자르는 방향에 의해서도 얼굴형이 달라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한 시 방향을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잘라놓은 뼈는, 어, 뼈, 어, 수술은 얼굴형이 중심으로 모아지는 형이 될 것이고, 여기를 자르는 선 라인이 두 시나 세 시 방향 방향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르게 되면 이거는 얼굴 측면이 납작해지기 때문에 얼굴이 길어 보일 가능성이 있는 수술이고, 두 번째로 여기에서는 뼈가 이렇게 벌어져 있죠. 근데 여기서는 뼈가 완벽하게 붙어 있습니다. 물론 고정은 이 입 안쪽에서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고정을 했고, 이거는 위쪽에다 가, 어, 고정을 했어요. 일반적으로 고정은 이거 하나만 하는데, 예, 이분은 이 골격 형태를 보면 상당히 강한, 어, 근육질과 그 저작근의 씹는 힘과 그리고, 어, 골격이 굉장히 강한 그런 얼굴형이기 때문에 예방적으로 하나를 제가 여기다 더 박았거든요. 나사를. 그래서 이렇게 안정화 시키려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 입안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되게 치과를 가면 이렇게 파노라마를 찍잖아요. 그러면 이 뼈가, 이 혀가 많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이런 경우에는 파노라마를 찍었을 때도 원래 이쪽에가 잘 안 보입니다. 왜? 원래는 이 위에다가만 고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다만 또 한 가지는 수술한 이후에 이게 한 이, 삼 년 지-, 뭐 이, 삼 년, 사, 오 년 이렇게 지나면 이 선 라인 자체가 거의 없어져요. 그러나 이거는 절대 뼈가 붙지 않기 때문에 저 상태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는 나중에 어, 어디 뭐, 뭐 골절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광대를 고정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자른 선 라인이 훤히 이렇게 누가 봐도 인공적으로 인위적으로 잘랐다는 선 라인이 직선으로 보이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벌어진 것을 보면 누구나 누가 보더라도 광대뼈를 수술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여기서 뼈라는 것은 올바른 수술의 개념에, 뼈의 개념에서는 완벽하게 수술해 놓은 거고, 이거는 뼈의 수술의 개념에서는 여기에 나중에 뭐 섬유질로 찬다 또는 뭐 저 정도로 뭐 벌어진 상태에서는 아무렇지도 않다, 그런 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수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어, 이런 상태에서 왜 이 환자가 수술 받고 나서 검사를 하고 저렇게 씨티를 찍어서 상담을 하고 내 얼굴 좀 봐주라, 뭐가 문제냐 이런 상담을 했겠어요. 왜? 이렇게 보면 뼈의 수술 상태 모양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 어, 다 그 외관상 드러나는 그 얼굴형이 이 상태에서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는 마음에 드니까 똑같은 시기지만 여기서는 세 달, 여섯 달 이렇게 갈수록 아, 저는 좀 자신감이 생깁니다. 얼굴형에 이런 느낌을 주는 수술이에요. 왜 그러면 굳이, 물론 여기서는 턱을 안 했고 여기는 턱을 했지만 굳이 제가 광대를 어, 언급하면서 아, 자신감이 생겼다, 아니면 옛날 수술을 하기 전이 더 나았다, 쉽게 말하면 괜히 스스로 광대를 했다, 이런 표현으로 각자 이렇게 양분되느냐. 이 광대가 얼굴에 정면과 사십오 도에서 내가 거울을 보는 얼굴 느낌 또는 다른 사람이 나를 봐주는 얼굴형, 얼굴 느낌, 얼굴 분위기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광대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환자를 보면 이거는 일종의 퀵 비슷하게 해서 똑깍똑깍 자르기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고정 같은 것이 전혀 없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수술한 이후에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런 음, 수술의 상태에서는 수술의 느낌이 좋기 때문에 어, 저는 얼, 얼굴의 에, 상태도 괜찮은데요. 이거는 제가 환자한테 들은 얘기예요. 어, 수술 상태도 괜찮은데요. 어, 또 훨씬 더 어려 보이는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나 이런 상태에서는 어, 측면이 이렇게 납작하게 들어가 버리니까 얼굴이 좀 길어 보이고, 그 다음에 얼굴이 좀 뭐랄까 느낌이 좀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냐면 뼈가 붙지를 않기 때문에 어, 좀 이 근처가 항상 좀, 좀 느낌이 좀 안 좋다, 뭐 좀 기분 나쁘게 안 좋다, 이런 얘기를 주로 하시는 분의 씨티예요. 그래서 이 뼈 수술의 이 상태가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여기가 더 어, 지적사항이 있습니까? 이쪽이 지적사항이 있습니까?
봤을 때 훨씬 더 어, 이쪽이 좋아요 하는 쪽이 얼굴형도 더 훨씬 더 예쁘다는 거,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뼈가 이렇게 갈라지고 이런 것을 실제로 수술하면서 어차피 이런 뼈는 연결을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뼈와 뼈가 연결해서 붙어줘야 이 뼈 제대로 기능을 해요. 뼈의 기능이라는 건 뭐냐면은 결국은 광대뼈는 얼굴형을 이렇게 좋게 해주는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우리가 씹을 때 저작근에 의해서 이 저작근이 여기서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광대뼈와 이 사각턱 이 부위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강한 힘을 주면은 이런 음, 뼈에서 그 움직임이 감지되는 거예요. 움직임 감지되면 이 근처가 다 기분 나쁘게 좀 이렇게 불편하다든가 뭐 느낌이 안 좋다든가 뭐 이런 얘기들도 하게 되는데, 뭐 심한 사람은 통증도 있다 그래요. 머리가 아프다, 목이 아프다, 여기가 통증이 아프다, 눈까지도 아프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결국은 이런 뼈를 어, 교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수술 상태를 이렇게 제가 수술하면서 벌려놓고 보니까, 물론 이거는 제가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린 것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보면 더 많이 벌어져 보이는데, 실제로 이 정도로 벌어진 건 아니고요. 보통 한 이 밀리미터 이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 근데 뼈라는 거는 일 밀리미터가 넘어가면 뼈는 안 붙어요. 왜냐하면 이쪽 뼈 단면과 이쪽 뼈 단면에서 나오는 풀 같은 그런 접합 물질이 나와야 되는데, 벌써 이 밀리미터가 넘어가면 이렇게 거리가 너무 멀어서 이렇게 붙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막상 이렇게, 이렇게 열어놓고 여기를 기구로 쿡쿡쿡 눌러보면 이게 출렁출렁 움직입니다. 그런데 아까 엑스레이에서처럼 어, 벌어진 상태라면 이런 수술을 직접 경험해 보지 못한 의사 선생님들은 아, 저 정도면 괜찮아요, 아니면 섬유질로 다 붙어 있으니까 아무렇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이런 상태를 제가 수술로 해서 이렇게 딱 맞춰 놓은 거예요. 뼈도 이렇게 맞춰 놓고, 여기도 어, 부족한 뼈는 여기 보면 가운데 토막이 들어가 있죠. 어, 뼈도 이렇게 이식을 해갖고 이렇게 맞춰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런 상태에서 나중에 이 뼈가 완전히 붙어주고 여기도 붙어주고 그래야만이 뼈로서의 수술 개념을 완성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는, 수술은, 이런 수술은 근본적으로는 올바른 수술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설명하게 되면 수술의 방법을 설명해야 되는, 해야 되는데, 이 수술은 두피를 이렇게 절개해 가지고 여기까지, 눈썹 위까지 이렇게 벗긴 다음에 여기서 보고 전, 이 전체를 다 보고 자른 거예요. 어떤 그 입안으로 수술하는 의사 선생님은 그러시더라고요.
요 여기하고 여기만 보일 뿐이지 여기는 보이지도 않는다. 보이지도 않은데 여기를 어떻게 제가 수술했겠어요? 쉽게 말하면 이 뼈를 자르고 뼈를 잘라서 안으로 넣어놨잖아요. 아, 넣어놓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뒤로 밀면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하고는 계단이 형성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는 지금 평면이라 이게 직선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곡선형으로 이렇게 계란처럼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서. 그러면 이 계란처럼 곡선형으로 된 걸 뒤로 미니까 이게 높이가 낮아진 거예요. 낮아지고 대신 여기는 계단 형상처럼 이렇게 높아진 거예요. 이쪽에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제가 이쪽을 좀 싹 갈아서 여기에 맞춰줬거든요. 따라서 수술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두피와 입안절개를 설명하면서 뭐라고 하시냐. 어, 두피절개는 요 위에는 보이는데 밑에는 안 보인다 그래요. 전혀 이 수술에 대한 개념이 없는 그런 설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여기서 근육을 올려주면 막 얼굴이 시, 뭐 실룩거리듯이 당겨진다고 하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이 뼈가 줄어든 것만큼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근육들이 어, 예를 든다면 여기에서 보면 여기 광대뼈가 있잖아요. 그러면 광대뼈 이렇게 보면 곡선이에요. 아까 말씀 제가 드린 곡선이에요. 이 곡선을 잘 유지를 해서 이게 낮아져야 되는데 여기에서 어, 이 광대뼈 위로 이렇게 웃는 근육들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와 뒤쪽을 자르고 앞쪽을 잘라서 이 뼈를 낮추면 여기에 지금 떠 있는 이런 근육들이 마치 어, 텐트 천장처럼 이게 이 속에 있는 근육 뼈가 낮아지니까 출렁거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뼈가 낮아지는 것, 쉽게 말하면 광대뼈를 줄이는 것에 비례해서 이 근육을 살짝 좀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좀 당겨 올라가기 때문에 이 처지는 걸 확실히 방지할 수 있고, 어, 두 번째로는 여기 뼈를 잘라서 약간 올렸어요. 여기를 약간 올린 이유는 여, 여 뼈에는 또 이렇게 여기 뼈에는 이렇게 저작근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앞쪽과 뒤쪽, 즉 앞쪽과 뒤쪽을 잘라서 이 뼈를 약간 올리면 이 근육들이 당겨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요 이 위에, 이 위에는 제가 이제 다 이렇게 살들이 붙어 있으니까 이거 이 뼈를 좀 당기면 여기에 있는 바깥에 있는 피부까지도 간접적으로 당겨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근육을 좀 당기면은 여기 밖, 이쪽에 팔자 있는 쪽에 피부도 간접적으로 따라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씨티에서도 보면 이 뼈가 약간 이렇게 올라간 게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수술을 해야만이 어, 동안 효과, 즉 말해서 얼굴이 처져서 나이 들어 보이는 부작용도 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뼈도 이렇게 완벽하게 붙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이룬 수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예, 얼굴형이라는 거는 속 안에 들어있는 이 뼈 모양이 결국 얼굴형이기 때문에 이 뼈 모양이 누가 보든지 수술한 결과 아, 참, 잘 됐다. 비교를 해보니까.
그런 얼굴일수록 수술의 결과가 훨씬 더 좋다는 거죠. 다만 이런 사람은 이런 결과를 비교해보거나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자기 수술의 높이가 얼만큼 안 좋다는 것, 또 잘 되면 이런 사람처럼 얼만큼 더 만족한다는 걸 모르고 있을 뿐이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광대를 수술했는데 이런 상태에서 불만이 없더라도 오십 퍼센트 변하면은 어, 만족한다 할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팔십 퍼센트가 변해갖고 있다면 오십 퍼센트 변한 사람은 팔십 퍼센트까지 변한다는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만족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수술은 객관적인 그런 검증이 필요한데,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입안으로 수술하는 의사는 이렇게 두피로 하는 의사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얘기를 해요. 근데 저의 경우에 이렇게 수술하는 저는 벌써 한 오, 육, 어, 한 오, 육 년간을 이렇게 입안으로 하는 환자를 육십, 칠십 퍼센트 전체 환자 중에 이렇게 해봤어요. 근데 결과가 안 좋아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어, 이런 수술은 잘 안 해요. 입안으로 하는 건. 그리고 두피로 하는데 결국은, 어, 어떤 거냐, 이렇게 두피로 하는 저는 옛날에 해보니까 입안 절개 수술하는 결과가 안 좋더라. 입안으로 하는, 어, 광대뼈 수술하는 의사는 두피 절개에 대해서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또 아는 결과를 몰라서 그러는지는 모르지만 이 두피로 하는 수술을 안 좋게 말해요. 결국은 뭐냐, 두피 절개로 광대뼈를 수술 받았던 환자는 이렇게 수술하는 입안 절개 수술하는 의사한테 가서 평가를 받아보고, 입안 절개로 해서 이런 환자는 두피 절개로 이렇게 수술하는 의사한테 가서 평가를 받아보, 받는다. 즉 말해서 두피 절개와 입안 절개를 교차해서 검증을 받아보면 어떤 수술이 올바른 수술이라는 것을 다 알게 됩니다. 뭐 사무실 안에 앉아서 내가 최고고 내가 정말 잘하고 그런 거 걱정하지 마라 이런 거는 다 아무 쓸모없는 얘기고요. 결론은 뭐냐, 검증에서, 객관적인 검증에서 가치를 인정받는 수술이 가장 좋은 수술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